핑크쌤입니다. 오늘 저는 영양 떡갈비와 명란 계란말이를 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메뉴를 정하고 나서 날짜를 보니까 수능이 며칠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메뉴가 수험생 도시락 메뉴로도 너무 딱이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두 가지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험 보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 저희 엄마는 그날 제 도시락으로 미역국이랑 생물 오징어 무침을 싸주셨어요. 세상에서 제일 미끄러짐의 대명사인 미역국과 오징어. 그래도 저 시험 잘 봤습니다. 아마 엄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가지 메뉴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양 떡갈비와 백명란 계란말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파가 꽤 오랜 시간 볶아서 이렇게 노릇해지면 이때 버섯, 잘게 다진 버섯을 넣고 역시나 숨 죽일 때까지 볶겠습니다. 전 오늘 갈비살이 아니라 등심으로 준비를 했어요. 등심, 채끝 등심 이용해서 떡갈비를 만들 텐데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발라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채끝 등심과 등심을 갈아보려고 해요. 자, 이것도 제가 기름기는 조금 많이 떼서 이렇게 순살만 넣고 갑니다. 자, 굵게 간 고기에 아까 볶아둔 양파 버섯을 넣습니다. 양파 버섯을 미리 이렇게 볶아서 넣으면 수분이 안 생기고 훨씬 더 깊은 맛이 나요. 물론 고기가 그냥 뻑뻑한 살이라면 이거 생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물이 조금 나오면 좋은데 오늘은 워낙 좋은 고기를 했으니까 견과류도 넣고 다진 잣, 대추 다진 거, 그 다음에 떡은 조금만 남겨, 다 넣지 마시고 조금만 좀 남겨 놓으세요. 나중에 제가 박을 때 가운데를 박을 테니까. 그리고 양념도 넣겠습니다.
반죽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다가 밀가루를 하나도 안 넣었기 때문에 양념장까지 넣어서 나중에 익다가 겉이 타버릴 수가 있어요. 속까지는 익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 가운데 부분, 제일 안 익는 부분에 이렇게 떡볶이 떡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 안 익을 수 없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얇고, 너무 통통하게 하지 말고 조금 얇게. 자, 워낙에 양념장이 다 돼 있어서 밀가루를 살짝 묻혔습니다. 그래야 겉이 타지 않으니까. 그리고 중불 정도에서 앞뒤로 충분히. 자, 이렇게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지면 잠시 빼놓습니다. 자, 한번 구운 고기를 다시 양념에 넣습니다. 그래서 앞뒤 뒤집어 가면서 양념이 잘 배게 굴려줄 겁니다. 그래서 국물이 다 졸고 요 양념이 반들반들하게 쫙 붙어 있으면 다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양념이 앞뒤 반들반들하게 붙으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그냥 구워서 먹는 것보다. 자, 계란말이가 이제 시작을 할 텐데 계란은 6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거의 한 350g에서 360g 정도가 될 거고, 이렇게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에 한번 걸러주는 거예요. 자, 체에 한번 이렇게 걸러주고 나서 나머지 재료를 넣고 섞을 겁니다. 자, 백명란인데 저는 굉장히 좋은 걸 써요. 대경에서 나오는 백명란. 이게 첨가제나 색소를 안 넣은 거고, 저는 요거 껍질을 다 벗겼어요. 벗겨서 다진 파, 참기름, 깨소금에 살짝 버무렸습니다. 자, 요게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영양 떡갈비는 오늘 제가 요 그릇을 활용해 볼 거예요. 요 그릇, 이거 제가 만든 그릇이거든요. 아니야, 요게 말고 핑크로 해야겠다. 자, 핑크도 제가 만든 겁니다. 이것도 핑크로 과감하게. 그러면 핑크로 하고 계란말이도 이 핑크 접시에 같이 올리겠습니다.